안녕하세요. 방랑트럭입니다. 오늘은 눈이 오는 영상으로 시작하여 볼까 합니다. 박스나 박스로 된 상품 또는 눈이나 비에 젖으면 안 되는 그러한 물건을 상차하셨을 때 이렇게 눈비가 온다면 갑바를 치는 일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. 이렇게 눈비가 오는 날 갑바를 씌우는 방법은 간단하게 방수 갑바 한 장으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방수 갑바가 없다고 해도 방법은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막갑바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막갑바를 새로 구입하셨을 때는 눈비가 오는 날 3에서 4회 정도는 그냥 사용을 하셔도 방수 기능을 충분히 합니다. 막갑바를 3, 4회 정도 그냥 사용해도 무방한 이유는 막갑바 자체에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코팅이 방수 기능을 충분히 해줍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비닐과 망갑바를 이용한 방법입니다. 상차를 한 물건을 충분히 덮을 수 있는 비닐을 덮으신 다음 그 위에 그물망을 씌워 화물을 덮은 비닐이 주행할 때 펄럭이지 않도록 해 주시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. 영상에는 1톤 트럭이 나왔는데 차량 크기에 맞는 비닐은 화물용품점에 가면 구입할 수 있으므로 차량 크기에 따른 비닐의 제약은 없습니다. 세 번째 방법, 비닐과 막갑바를 이용. 새로 구입하셨던 막갑바를 3, 4회 정도 사용하셨다면 막갑바의 방수 기능이 현저하게 저하됩니다. 막갑바를 씌우기 이전에 화물에 비닐을 덮으신 다음 막갑바를 씌우는 그러한 방법입니다. 네 번째 방법은 방수 갑바를 사용하는 것입니다. 방수 갑바를 사용하는 편이 가장 간단할 것입니다. 여기까지 영상의 내용을 정리하면 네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첫 번째, 새로 구입한 막갑바는 3, 4회 정도 그냥 사용. 두 번째, 비닐과 망갑바 이용하는 방법. 세 번째, 비닐과 막갑바를 이용하는 방법. 네 번째, 간단하게 방수갑바 한 장으로 끝내는 방법. 이렇게 네 가지 방법 중에서 그때그때 필요한 상황에 따라 자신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눈비가 오는 날도 갑바를 치는데 이상이 없을 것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